7월 3일 목요일 오늘 아침 조간브리핑 핵심만 빠르게 갑니다. 1. 이재명 대통령 첫 기자회견 준비 중. 취임 30일 기자회견 앞두고 어제는 일정 올스톱. 행동으로 보여준 소통, 이제는 말로 확인할 차례. 2. 정부 조직 개편안 윤곽. 검찰 수사기소 분리, 기재부 개편 포함. 대선 공약 하나씩 실행 중. 3. 국민평가는 김밥 국무회의로 상징된 민생 대통령. 호감도는 상승, 추경엔 의견 갈려. 4. 대통령 재판 헌법소원 전부 각하. 헌재 부적법하다 일축. 흔들기 정치 안 먹힘. 5. 부산 국힘 의원들 해수부 이전 반대. 결의안 부결에 시민들 분노 폭발. 누굴 위한 정당인가? 6. 상법 개정안 3%를 포함. 여야 합의로 대주주 견제 완화 추진. 시장은 환영, 시민은 글쎄. 7. 박찬대 세비로 1억 기부. 매달 210만 원씩 착실히 쪼개서. 국회의원도 이렇게 할 수 있구나. 8. 무인기 작전 VIP 지시였다. 내란 특검 녹취록 확보. 윤석열 쿠데타 의혹 수사 본격화. 9. 윤석열 관저 유령 건물 공사비 미궁. 1억 원 출처 불명 국정원까지 거론. 뇌물 횡령 정조준. 10. 특검 출석 통보에 10시로 바꿔달라. 출석은 미루고 시간은 조정 요구. 검사 출신 맞습니까? 구속이 시급합니다. 구독 좋아요로 조간브리핑 함께해요. 내일 아침도 잊지 마세요.